오늘 머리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은 뿌리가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어, 뿌리 쪽에 탈색을 해서 색깔 먼저 맞출 겁니다. 색깔을 먼저 맞춰서 고르게 표현을 해 놓은 다음에 베이비 핑크 컬러를 표현을 해볼 거거든요.
쌤 왜 밥 못 드셨어요?
어, 그래서 엄청 반가웠어. 그, 그거 사와가지고.
근데 빵이 아니어서 실망해서 그래서 째려보셨구나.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쿠키도 좋아.
<laughs>
탈색이 되어 있는 모발은 이미 탈색이 세 번 이상 진행되어 있던 상태라서 색감을 입히기 충분했고 더 손상을 주지 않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탈색을 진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새로 자라난 어두운 머리 톤을 맞추고 염색을 해야 전체적으로 색감이 같아지기 때문에 뿌리 부분 탈색을 먼저 진행하고 있습니다. 염색약 레시피도 중요하지만 탈색을 얼마나 균일하게 잘 빼느냐가 색상 표현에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탈색을 할 때 가장 집중해서 작업을 하는 편이에요. 탈색이 균일하지 않으면 얼룩진 바탕에 염색을 하게 되기 때문에 고르고 예쁜 컬러를 얻기가 힘들어집니다. 응?
잘 빠졌네요.
베이비 핑크 컬러약을 도포하고 있어요. 여러가지 핑크 컬러 중에서 예쁜 컬러를 추려 헤어에 표현해보는 중입니다. 아무래도 헤어에서는 옅은 베이비 톤의 핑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파스텔 톤의 핑크 컬러가 부담스러운 느낌 없이 예쁘다라는 이미지를 주고 분위기 전환도 화사하고 확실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피부가 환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투명하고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립니다.
저 오랜만에 보니까 좋죠?
음, 왜 진작에 안 왔어?
선생님 그 전에 왔었잖아요, 저.
그치.
어? 아, 진짜.
앞머리를 자를 때는 자르는 행위보다 이 앞머리의 양을 얼마만큼 내는지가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양을 잡아놓는 거죠. 이, 이 상태로 이제 자르면 되는 거예요. 이 모양을 어떻게 잡느냐 봤을 때 요만큼만 어. 요렇게 삼각형이 나오거든요. 어, 요 삼각형의 크기가 얼마만큼 커지냐에 따라서 이제 앞머리로 떨어지는 요 양이 달라지는 거죠. 어. 근데 요 친구는 앞머리를 조금만 시스루뱅처럼 할, 할 거라서 요 삼각형 크기가 굉장히 작게 어, 준비를 했어요. 이 상태로 이제 눈까지 자르면 어, 긴 앞머리가 되는 거죠. 긴 시스루뱅. 그래서 그렇게 자르면 이제 옆으로 넘겼을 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앞머리 없는 것처럼 연출도 할 수 있어서 그렇게 좀 잘라볼 생각입니다. 괜찮아요?
네.
음. 자, 앞머리를 자르고 한번 봐요. 길이를. 지금 괜찮아요, 요거?
괜찮아요.
요거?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 같아. 내가 생각한 것보다 처음에 더 길게 자르는 거.
음.
앞머리는 특히 뭐 영 점 몇 밀리미터의 길이도 되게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보다 훨씬 더 길게 잘라놓고 천천히 맞춰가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옆으로 떨어질 머리를 자연스럽게 연결해 줍니다. 어.
네.
이 정도 양이면 괜찮죠?
네.
어. 점점 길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앞머리는 여기 옆으로 떨어지는 애들이 길게 받쳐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 사실 뭐 여기는 이렇게 짧아도 괜찮아요. 그죠? 어. 자, 이제 여기서 사이드 뱅 그리고 애교머리까지. 사이드 뱅은 옆머리로 떨어지면서 얼굴 윤곽선이 훨씬 더 예뻐 보일 수 있게 도와주는 옆머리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여자분들 얼굴형 보완해주는 머리카락이라서 반드시 필요하죠. 그리고 지금 자르는 요 머리는 많지 않은 양으로 귀여운 느낌 내줄 수 있는 사이드 뱅이랑 연결돼서 이렇게 구렛나루처럼 떨어질 수 있는 요 머리인데, 여자분들 요 머리 있어도 되게 귀엽고 예쁘죠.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묶었을 때 옆으로 보면 어, 옆으로 떨어진 애들이랑 요 뭐죠? 애교머리 어, 같이 합쳐져서 이렇게 옆 라인이 훨씬 더 예뻐 보이게 될 수 있는 거죠. 됐다. 어. 이렇게 되면 앞머리 가운데 앞머리랑 이렇게 연결되는 옆머리까지 완성. 예쁘네요.
우와.
잘 어울리네.
우와. 아직 초보 유튜버.
너무 초보다. 어, 말을 못하겠어. <laughs>